자, 안녕하세요. 김경훈 기타 교실입니다. 자, 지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 겨울의 찻집 이제 오늘 마무리를 한번 해보죠. 자, 이제 간주 부분 마디 표시로 25마디부터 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노래 끝나고 맨 마지막 그대 나의 사랑 아부터 한번 연결해보죠. 그대 나의 사랑아 이렇게 진행하겠죠. 자, 어렵지 않습니다. D 마이너로 눌러주시고요. 자, 빠른 아르페지오. 그리고 이제 파를 두고는 나머지 손으로 이제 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파, 솔파가 있죠. 파를 퉁기고 솔은 hammering으로 때려서 내주시고요. 그 다음에 파는 당겨서 pulling off로 이렇게 되겠죠. 이때 이제 반지 손가락으로 하는 것이 아무래도 힘이 좋겠죠. 각도는 약간 그죠? 사선으로 하는 것이 소리를 이쁘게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 레, 도, 레, 그리고 이제 A 마이너 약식품이 되겠죠. 역시 빠른 아르페지오. 그리고 미, 팜이죠. 미 퉁기고요. 빨리 때리고 그 다음에 잡아당기고 마치 이제 모르덴트 같은 것이죠. 그죠? 그리고 레, 도, 시, 도. 자, 운지 번호가 붙어 있지 않고 라와 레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레미레가 가로로 되어 있죠. 여기 좀 부담스러우신 분은 이 레미레를 다 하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그냥 레 하나만 퉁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도로 이렇게 단순하게 하셔도 되고요. 그러나 나는 이 지금 앞에 계속 이렇게 해왔으니까 여기도 규칙성 있게, 그죠? 또 원래 음반도 그렇죠. 하고 싶다. 그런 분은 이제 하셔야 되는데, 그러면 운지를 좀 조정하셔야 됩니다. 이 마디, 즉 27마디 맨 앞의 음 3개를 퉁겼죠. 레, 라, 레 다 퉁기지 마시고요. 레를 1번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레만. 예. 그래서 앞에 A 마이너에서 시, 도 다음에 이 레를 이렇게 바꿔주는 거예요. 밀고 와서 레, 레, 그 다음에 레, 미, 레 여기서 하면 되죠. 2번 줄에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도로 다시 가면 되죠. 연결해 볼까요?
다 밀고 가시고 도 오고, 그죠? 그리고 3번 눌러주시고, 그리고 도, 라, 그리고 28마디 이렇게 되겠죠? 네, 여기는 뭐 어렵게 없겠죠. 미와 솔샵 하나만, 두 개만 눌러주시고, 네, 그리고 이제 떼면서 꾸밈음이죠. 2번 선 개방현 퉁기자마자 도를 hammering으로 따랑, 네, 그리고 C, A 마이너, 네, 뭐 별로 설명할 게 없겠죠. 그리고 역시 손가락 하나만 솔샵, 그리고 이제 7플랫 1번 줄에 C, 그리고 레, 그 다음에 도, 그리고 3번 선에 미, 그죠? 그리고 한 칸 내려가면 C가 되겠고요. 레, 이렇게 6도의 화음으로, 그리고 5번 플랫의 반발로 A 마이너 약식 코드. 네, 그래서 빠른 아르페지오에서 이제 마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비어있는 여백이 심심하니까 추임새를 눌렀죠. 자, 그대로 두셔야 합니다. 도 퉁겨주시고 당기면 라가 나오죠. 그지 pulling off로. 그리고 할당된 손가락이 그대로 내려오면 솔 2번 줄, 라 1번 줄에 있죠. 다시 솔 눌러주시고 당기면 2번 선에 미가 나오게 돼 있죠. 그리고 레 3번 선에 할당된 칸에 그대로 나오면 레, 그리고 또 떼면 도, 그리고 마지막에 4번 선 7플랫에 이 할당된 손가락을 누르면 라, 그리고 미끄러집니다. 자, 잘 분석해 보시면 도라, 솔라, 솔, 미, 레, 도라 pentatonic이죠. 네, 그래서 A 마이너에서 pentatonic 1형식을 운용한 것이죠. 네, 이걸 그대로 쓴 것이죠. 그리고 이제 아름다운 죄, 그래서 다시 한번 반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코다 표시 있죠. 23마디 끝에 보면 코다에서 이제 후주로 나옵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대 나의 사랑아. 자, 33마디로 넘어오면 추임새는 24마디 마디와 똑같진 않습니다. 그러나 거의 똑같죠. 맨 마지막에 레냐, 맨 마지막 음이 미냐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냥 라시 도레, 그리고 이제 후주가 갑니다. 전주와 똑같죠?
전주와 똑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제 마칠 거니까, 그죠? 조금 쉬었다가 이 라로 가는 센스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조금 늘려주시고 A minor add 9 이렇게 되겠다는 것이죠. 네, 그러면 맨 마지막에 후주를 쭉 연결해서 퉁겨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대 나의 사랑아.